안녕하세요.
일본 잘 갔다 오셨어요?
뭐 있어요? 네. 가서 감기 걸려갖고 왔어요.
아, 진짜?
네, 저도 먹어봤어요.
저는 여기에서 처음 먹었어요.
이번에 새로 도입이 됐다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 갑작스럽게 이렇게 나와서 좀 놀라셨죠?
전 이런 거 좋아해요.
네.
언제든지 갑작스러운 거.
시작은 우리 팬들에게 본인을 소개하는 걸로 시작할게요.
네.
가볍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
그러니까 저희 지금은 성수기 구독자분들한테.
그렇죠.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은 성수기에서 다양한 콘텐츠를 참여하고 또 제작하고 있는 상우스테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이 좀 많이 잠겨있지만 오늘 갑작스럽게 또 인터뷰 준비해 주셔가지고
근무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
올해로 15년 됐어요.
15년?
네.
워커힐을 처음에 어떻게 입사를 하게 됐는지 그 계기가 좀 궁금하실 것 같긴 해요. 네.
제가 20살 때 군대 가기 전에 서유럽을 여행을 갔거든요.
네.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사실 호텔에 대한 어떤 그런 미래에 대한 전혀 그런 꿈이나 이런 거 없이 여행을 갔는데, 네덜란드에서 1박 했던 호텔이 한국에 돌아오기 전에 내가 좀 좋은 객실에서 한번 몰빵을 해봐야겠다.
어, 어,
그래서 좋은 정말 스위트 객실에서 제가 투숙을 했었어요.
어,
1박을. 제가 체크아웃 할 때 저한테 했던 얘기가 되게 인상 깊게 남아가지고, 그게 어떻게 보면 저를 약간 서비스업 쪽에서 근무하는 사람이지만 호텔에서 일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들게끔 한 말이 있는데, 너네 나라로 돌아가서 이 호텔을 기억할 수만 있다면 되게 자기한테는 좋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해준 게 저를 이 길에 조금 발돋게 했던 계기였어요.
음, 음, 어, 어, 어.
이거 맞아요? 이렇게 먹으면서 하는 거?
네. 최애 메뉴가 라면이라고 하셔가지고.
네. 짜파게티 좋아합니다. 또 유니폼 입고 먹는 또 라면의 맛이 또
그래도 튀어도 별로 티가 안 날 것 같아요.
그러네요, 색깔이.
맛있나요?
맛있어요?
꼬들꼬들해요.
원래 꼬들면을 선호하세요?
좋아해요. 네.
주임님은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을 안 하셨으면, 지금 다른 일을 하고 계셨으면 어떤 일을 하고 계셨을 것 같아요?
네. 저요 승무원이요.
승무원이요?
네.
어울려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진짜.
Flight attendant가 꿈이었어요.
그럼 그쪽 전공은 하진 않으셨고요?
그러니까 준비를 아예 안 했던 건 아닌데, 제가 아시겠지만 아토피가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여행할 때 막 12시간씩 비행기 타면 그냥 거의 알러지 약을 먹어야 되고 막 이런 건조한 환경에 오래 노출돼 있으면 얼굴부터 이제 막 힘들어지니까, 그때 제가 딱, 아, 이걸 직업으로 삼기에는 내가 너무나 감내해야 될 게 많겠구나.
음. 음. 어. 음.
왜냐면 어쨌든 그 안에서 근무하신 분들 다 서비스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겠네.
근데 내 몸부터 컨디션이 그래버리면 딱 그거 준비할 때만 해도 저가 항공에 대한 그런 개념이 없었잖아요. 다 메이저만 있어가지고.
맞아, 맞아요.
예. 그래서 차라리 저가 항공처럼 뭐 다여섯 시간 뭐 이렇게 단거리 비행만 있는 게 있는 줄 알았으면 아마 요즘 같으면 한 번쯤은 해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살짝 아쉬움이 남아 있어요.
후회는 아닌데 아쉬움은 있어요.
고객 접점에서 계시니까 힘들거나 뭐 기억에 남았던 고객이 좀 있으세요? 지금 딱 생각해 보셨을 때?
이제 이 정도 연차가 되니까 기억에 남는 고객분들의 수가 많아졌고, 왜냐면 제가 또 뭐 쉐라톤 때부터 W, 비스타, 더글라스, 그다음에 지금 그랜드에 있지만 다 일을 했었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그 특색 있는 호텔들을 선호하시는 고객분들은 꼭 거기만 투숙을 하신 분들이 계신데, 이제 다 근무를 해보다 보니까, 예.
음, 맞아요, 맞아. 음,
그래서 더글라스 투숙하시는 분들이 로비 잠깐 내려오셔서 인사할 때도 많이 있고, 예, 그리고 레스토랑만 또 자주 오시는 저희 그 WPC 회원분도 계세요.
어,
예, 투숙은 잘 안 하시는데 식음료 업장 많이 이용하시는.
음, 음, 음,
근데 제가 예전에 도어에 근무할 때부터 얼굴 뵙고 알고 지냈던 분인데, 제가 이제 막 프런트 근무하고 안쪽 일할 때 잘 못 뵈다가 최근에 다시 컨시어지 오면서 이제 오가실 또 한번 또 인사하고 이런 거 보면서 되게 이제는 예전에는 막 고객 감동 서비스 막 그런 걸 통해서 기억에 남는 고객이 있었다면, 지금 연차 정도 되니까 이제는 자주 보는 고객들이 더 저한테는 그게 하나하나의 스토리가 되는 것 같기는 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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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전에는 일방적으로 그냥 제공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래 일하다 보니까 고객과 저의 상호작용이 필요해요.
음,
그러니까 내가 친절하게 고객을 대했을 때 고객도 나한테 그만큼의 보답이 오고, 이게 서로 잘 되면 진짜 좋은 시너지가 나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거 너무 재밌잖아요.
네, 너무 재밌고. 네.
맞아, 맞아. 그 유튜브를 원래 하셨었잖아요.
네.
유튜버로 활동을 하셨었잖아요. 그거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
그때 당시에 제가 더글라스에 있었거든요.
그쵸.
네, 근데 그때 더글라스 있었을 때 아르바이트 하러 온 친구 두 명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이 저한테 호텔리어에 대해서 자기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 너무 정보가 없다.
네. 네. 음.
네, 이런 거를 좀 알려줄 수 있는 선배 같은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사실은 유튜브 운영을 해야겠다라기보단 그런 자료들 같은 걸로 만들어 놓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그리고 그때 제가 매니저님하고 왜 CS 그 자격증 그런 공부도 같이 한번 했었었잖아요, 몇 년 전에.
어. 음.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서 뭔가 강의에도 욕심이 생기고 하다 보니까 그러면 내가 만약에 강의를 하게 되는 기회가 오면 그때 영상을 이렇게 조금 틀어놔도 좋겠다는 생각해서 그때 그냥 그런 용으로, 교육용으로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어. 음. 어. 지금 호텔에서 15년 근무하시면서 어떤 일들을 했는지.
우선은 입사는 지금은 메리어트로 합병됐지만 그 당시 때 스타우드라고 하는 월드와이드 체인 브랜드의 쉐라톤에 입사를 해서 제가 3년 정도 근무를 하다가 W 서울에 예, 트랜스퍼가 됐어요.
네. 네. 음. 네.
그때 제 기억으로도 제가 처음이자 마지막.
음.
보통은 쉐라톤에서 W로 가거나 W에 쉐라톤 오는 사람이 없었는데, 네, 없었던 상황이었고 W에서 제가 횟수로 한 6년 정도.
음. 많지 않았죠.
네.
어, 오래 하셨구나.
근데 완전 스탠다드부터 시작해서 쉐라톤과 W의 그러니까 스타일 차이가 엄청 컸어요.
달랐죠.
엄청 달랐고 쉐라톤은 정말 그 전형적인 호텔리어의 서비스에 근본한 호텔이라면 W는 완전 명찰도 없이 근무를 했고 friendly한 게 그쪽의 컨셉이었기 때문에 저는 막 이쪽에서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이렇게 인사하다 이쪽에 가가지고 막 hello 이러고 있으니까 네, 완전 분위기가 달라서 그거 적응하는데 좀 오래 걸렸고 업무 시스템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완전 달랐기 때문에 초반에는 조금 많이 고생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맞아. Hi 제니 막 이런 분위기였잖아요. 음, 음, 음,
여기 쉐라톤에 3년 동안 있었던 저의 그런 배인 습관들이 다 바꿔버렸어야 되니까.
음. 그리고 나서 다시 이쪽으로 오신 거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new branding 하면서 이제 그랜드 워커힐, 비스타 워커힐로 바뀌고 그러고 나서 비스타 제가 한 1년 정도 근무를 하다가 그리고 더글라스 새로 오픈을 할 때 네, 그때 제가 방지빈이 손을 잡고 더글라스로 가서 더글라스에서 한 4년 진짜 재밌게 일했어요.
네, 네. 음, 음,
제 지금까지 역대 호텔리어 생활 중에 언제가 제일 황금기였다고 생각하냐라고 한다면 그 황금기라는 거는 저 개인적인 성과 그리고 일에 대한 만족도 그다음에 근무 환경 같이 일하는 동료들과의 이런 케미 정말 더글라스가 전 최고였다고 생각하고 15년 동안 근무하면서 이런 거 한번 추억 없었으면 한번 좀 아쉬웠을 것 같은데 그래도 되게 재밌게 일했고 저 개인적인 성과도 좋았고 했었던 시간들이 있어서 사람이 그런 여유도 좀 생겨요.
어, 아, 음, 음, 케미, 어, 음, 음, 음. 어떤 여유요?
뭐냐면 예전에는 우리가 아무리 같은 동료지만 어쨌든 연말평가 이런 걸 하다 보면 나의 이제 인사 고과라는 게 정해지니까 어쩔 수 없이 깔리는 그런 개인 성과에 대한 경쟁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그쵸.
근데 제가 어느 정도 정말 지배인분들한테 이렇게 인정을 받았던 시기들이 몇 번 딱딱딱 좀 횟수적으로 있었는데 그러고 나면 오히려 주변에 있는 정말 가능성 있는 후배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눈에 더 잘 띄고 그 친구를 더 역량을 키우게 해서 이 친구가 올해는 좀 주인공이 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마음의 여유도 이게 좀 받아본 사람이 갖는다고.
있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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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그럼. 음,
네, 그래서 저는 그런 걸 제 스스로가 보면서 좀, 아, 나도 이러면서 성장하는 방향성이 전 되게 만족스러워요.
음,
그냥 뭐 10년, 15년 일했다고 선배가 아니라 그냥 내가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이런 생각까지 할 수 있는 제가 된다고 하는 걸 저 스스로가 예, 되게 만족스럽게.
음, 음. 주임님이 지금 우리 TF들 중에서도 사실 TF 4명 중에 3분은 operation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시간 내기가 조금 더 수월하긴 하거든요.
네, 네.
근데 그렇지 않고 사실 조건적으로는 힘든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꾸준하게 활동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따로 비법? 비결?
비법 비결.
그런 게 혹시 따로 있으세요?
어, 유튜브 지금은 성수기 촬영하면서도 저는 매 촬영할 때마다 저의 어떤 그런 이 안에 있는 나의 가능성을 조금씩은 보는 재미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한계를 뛰어넘는 거예요? 아니면 가능성이 어떤 거예요?
제가 못 해봤던 부분이니까. 일하면서 어느 분이 저한테 메일을 주시거나 문자를 주시요.
네. 네. 네.
HR팀이든 매니저님도 그렇고 여기저기서 오는 그런 물음들에 그게 긍정적일 때도 있고 때로는 어려운 부탁일 때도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저를 찾아준 거에 대한 그 근본적인 원인을 저는 되게 생각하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HR의 황지 매니저님도 항상 그런 학생들 강의 있거나 아니면은 막 저한테 책 선물도 주시고 말했거든요.
네. 네, 네.
네, 왜냐하면 저도 어떠한 분야에 있어서 호텔에서는 전문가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은 어떤 다른 분야에 있어서는 저도 부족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또 이렇게 챙겨주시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회사에서 막 10년, 15년씩 일을 한다는 거는 나에게 어느 순간 손을 내밀어주는 이렇게 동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있을 때, 그거를 그냥 아, 좀 싫은데 귀찮은 데가 아니라 나를 왜 찾아줬을까를 생각하면 그걸로 인해서 오는 새로운 또 일들이 충분히 있을 수 있어서 그런 기회들을 놓치지 않으시는 게 장수한 비결이 아닌가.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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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휘 매니저가 뭐 강의 섭외를 하실, 저도 예전에 교육 담당을 할 때, 아, 이 교육은 상우 주임님이 꼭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라고 했던 게 멘토링이었거든요.
아, 맞아, 맞아. 멘토 특강도 꽤 많이 했었어.
네. 근데 그 강사 섭외가 제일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강의 스킬만 필요한 게 아니거든요. 근데 딱 그분을 봤을 때, 아, 내가 닮고 싶다라는 장점이 딱 도드라져야 되는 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오,
근데 제가 생각해도 저도 주임님을 가장 많이 생각하고 제가 섭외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맞아요.
근데 오늘 들어보니까 그럴 만한 이유가 있네요. 다 뒤에서 계속 관리를 꾸준히 끊임없이 하셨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한테 그렇게 비춰지지 않았나 싶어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네. 혹시 우리 운영진들한테 바라는 점 있으세요?
너무 애써주고 계시니까 이게 내 일이 있는 상태에서 플러스 알파로 저희가 다 일을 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저도 저 나름대로의 사정이 있고 매니저님들도 매니저님 나름대로 사정이 있는데 정말 이 지금은 성수기 유튜브 채널을 위해서 다 같이 한마음이라는 거는 명확하게 느껴지니까 아프지 마시고
네. 그러니까 아프지 마세요.
진짜 구독자 1000명 될 때까지 저희 계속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포기하면 안 됩니다. 화이팅!
주임님에게 워커힐이란?
그 질문도 몇 번 받았었는데 지금은 진짜 그냥 친구 같아요.
네.
네.
친구도 되게 다양하잖아요.
다양한 친구가 있지만 사실상 하루 24시간 중에 일주일로 생각해보면은 회사에 있는 시간이 가장 많아요.
많죠.
집보다도, 가족들보다도.
그죠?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매일 보는 제 라카, 매일 보는 우리 사무실의 제 물건들, 그런 것들이 여기서 15년 동안 같이 있었다 보니까 그냥 정말 친구 같은 생각이 들고, 또 하다못해 친구들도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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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회사를 너는 되게 좋아하는 것 같다.
어,
보통은 이제 그렇게까지 하기 힘든데, 근데 그 모든 것들은 다 제가 만들기 나름인 것 같아요. 제가 왜냐하면 정직원 면접 볼 때 지금은 워커힐의 인재가 되는 과정이지만 나중에는 꼭 워커힐이 필요로 하는 인재가 되겠다라고 얘기했던 정직원 면접 때 제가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어,
그렇게 얘기했었던 것들을 저는 좀 많이 되새김하고 또 그렇게 잘 돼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예.
어. 그러게요. 그거를 꾸준히 지키기가 쉽지 않으실 텐데.
네.
맞습니다. 오늘은 우리 상우 스테이와 함께 시간을 좀 가져봤고요. 지금처럼 계속 본인의 색깔을 만들어내시고 또 그 마음가짐 변하지 않고 항상 프로답게 일하시는 모습 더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좀 해주세요.
마지막 인사. 네, 지금은 성수기 저희 정말 열심히 각 직원들이 호텔을 대표해서 이렇게 다양한 콘텐츠로 매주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저희 정말 근무한 시간 외에 본인의 시간을 이렇게 할애해서 너무나 좋은 콘텐츠를 만들려고 노력 중입니다. 구독자분들이 꼭 영상 잘 봐주시고 좋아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워커힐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그런 코멘트들도 혹시라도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잘 반영해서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부터도 로비에서 일하는 호텔리어로서 자부심을 갖고 조금 더 고객 서비스에 집중해서 더 좋은 서비스 할 수 있도록 또 스스로 많이 개발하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지금은 성수기.